공이 똑바로 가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분 레슨 조예진 프로입니다. 공이 똑바로 가지 않고 슬라이스나 훅이 나서 페널티 구역으로 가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 구질이 심하게 나시는 분들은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어드레스를 쓴 뒤에 백스윙을 하시고 임팩 자세 때 멈춰보면 클럽이 열렸는지 닫혔는지 알 수 있습니다. 클럽이 열리는 경우에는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아랫배를 내밀기 때문에 왼쪽에 공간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클럽이 열리게 되는데요. 그리고 클럽이 닫히는 경우에는 클럽이 엎어쳐서 나오기 때문에 닫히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스퀘어로 쉽게 들어오는 방법은 백스윙을 하시고 몸동작을 최소한으로 줄인 다음 팔만 그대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클럽이 열렸는지 닫혔는지 자기가 인지하신 뒤에 스퀘어로 들어오는 연습을 반복적으로 하십니다. 그 다음 그 느낌 그대로 공을 치시면 되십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그 느낌 그대로. 이 방법으로 연습을 하신다면 구질이 심하게 나시는 분들도 똑바로 보내실 수 있습니다.